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26일 월요일 오후 8시, 그러니까 저녁 8시가 됐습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 45보의 3074 광택도 안 낸 그대로 또 계약을 마쳤습니다. 그만큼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그대로 고객님께 차량을 보여드림으로써 좀 더 신뢰와 믿음을 드리는 딜러, 그리고 사후관리까지 최선을 다하는 딜러입니다. 자, 어제 광택집에서 3대 넥쏘, 넥쏘 그랜저, 그리고 어제 저녁 때 늦게 K8 G90, 아니다, 죄송합니다. K8, K9, 그 다음에 제네시스 BH 이렇게 3대 올렸는데요. 그 중에 벌써 2대가 계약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K8은 내일 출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넥쏘는 지금 현재 계약금을 받은 상태로 수요일 빼빼구 광내구 준비된 중고차로 수요일날 출고 예정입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만약에 8132 스포티지도 만약에 대차를 주신다면 저것도 개인 차량으로 아직 키로수도 8만밖에 안 탔다고 하십니다. 18년식이고, 그래서 부대비용 저렴하게 해서 개인으로 이제 위탁으로 주실 예정인데 고객님께서 집에 가서 사모님하고 상의하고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은 성남에 계신 고객님께서 또 언제부터 제 유튜브를 보셨죠, 사장님?
작년 10월달?
작년 10월 달부터 보셨으니까 지금 한 8개월째, 7개월째 보셨는데요. 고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중간에 유튜브를 많이 봤기 때문에 금방 끝나지 않냐, 손님들이 더 game over 아니냐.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와서 제가 주저리 주저리 뭐 주식까지부터 뭐 케케묵은 과거까지 <laughs> 네, 여쭤보세요. 네, 그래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자녀분하고 같이 왔는데 자녀분이 밥을 안 먹었다고. 그래서 저는 또 저녁 먹고 또 맥주 한 잔을 또 먹었거든요. 또 회식 자리에서 저희 또 사무실 또 오늘 회식을 시켜줘서 제가 또 오랜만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오늘의 판매 차량은 넥쏘 차량이고요. 개인 사서함까지 얘기하면서 시운전을 충분히 시켜드렸고 기능 설명까지 드렸습니다. 그래서 스포티지가 좀 아쉬운 면이 있어서 또 넥쏘가 이제 가성비 좋은 거를 또 믿으시고 저한테 이렇게 구매하셨습니다. 이 영상에 보는 것처럼 정말 예쁜 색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5분이 연락 오셨는데 세 번째 연락 주신 우리 또 성남 고객님께서, 구독자님께서 계약을 하셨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신 성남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깔끔하게 만져갖고 타이어까지 교체해서 수요일날 차량 인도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신 말씀 한마디.
어, 아, 지금 출고 이 동영상을 제가 이게 찍을 줄은 몰랐는데, 근데 언젠가는 우리 중고차 김석용 이분한테 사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근데 갑자기 애기 엄마랑 보다가 좋은 차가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음속에만 있었던 걸 오늘 바로 그냥 실행해가지고 전화 드려서 오늘 왔는데 너무너무 재밌게 <laughs> 중고차를 이렇게 구매하는데 이렇게 재밌게 구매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하여튼 오늘 시운전도 하면서 이런저런 그 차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래 뭐 이렇게 옵션 같은 거라든가 잘 알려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차 제반 사항이라든가 그 다음에 비용까지 너무 친절하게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고객님이 이제 오시기 전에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당연히 방청, 방음, 언더코팅 해놨고요. 바닥에 어제 그 오염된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도색을 하거나 색깔을 이제 무리하게 칠하지 않고 저는 이 문짝 몰딩을 신품으로 교환하려고 이렇게 3개 다 트렁크에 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바로 다른 딜러들, 다른 공장 사람들하고 차이입니다. 저는 이렇게 준비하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 초심 잃지 않을 거고요. 이 자리를 비롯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후 관리도 도와드리고 약속하겠습니다. 항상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차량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